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지.
빨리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삭발 칠 차 중에 마지막 회차수 하- 해드렸는데 어, 어, 기분이 어떠세요?
네. 아, 기분, 네, 좋습니다. 결과물이 너무 좋았습니다.
아, 어디가 제일 고민이셨죠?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
탈모, 탈모 부분이? 음.
처음에는, 예, 뒤에 흉터 때문에 좀 되게 망설였고, 네,
음, 네. 한번 뒤에 한번 돌아보시겠어요? 뒤에 한번.
네, 네,
뒤에 더, 더, 더. 아, 뒤에 흉터 안 보여요. 진짜 안 보여요.
네,
진짜 안 보여요. 저 앞에 보, 보여주시겠어요? 앞에. 저 도- 다시 돌아보시고, 저 보시고, 앞에 숙여보시겠어요?
네,
네, 안 보여요. 어, 안 보여요.
네.
제일 하고 싶은 거.
어, 뭐, 밤에도 그렇지만 낮에 커피숍 가서 커피 한잔 하고 싶습니다.
네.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와이프랑. 네.
멋지게.
그, 그 전에는 항상 좀 자존감이 떨어지고 모자를 쓰는 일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음, 음. 네. 네네네.
근데 이걸 받고 나서 첫 번째는 자신감이 굉장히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
네. 어, 체격도 좋으시고 얼굴도 워낙 잘생기셔서 사실은 오늘 선글라스를 껴서 그렇지 눈도 굉장히 멋있는 눈을, 멋있는 이쁜 눈을 갖고 계셔서 예, 선글라스를 벗기고 싶지만 너무 잘생기셔서 어, 예, 임의로 씌워드린 겁니다.
아, 아닙니다. 네. 아, 아닙니다. 네. <laughs> 아닙니다.
주변에 반응은 어떠신가요, 요즘에?
아, 아, 제 기억으로는 한 오 차 때 정도, 육 차 때?
음,
그때부터 이제 그 저희 직장 분들, 지인들이, 예, 모발이식을 한 것 같다라고 자꾸 얘기를 해주셔서, 네, 그래서 이, 예, 원장님, 여기 그레이시티 파주점, 예, 여기 원장님의 스킬이 정말 진짜 부각되는 어떤 그런 거?
음, 동료분들, 지인분들이 음, 그 정도로 자연스럽다. 네. 아, 야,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예, 그래서 뭐 회차가 가면 갈수록, 예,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그레이시티, 일단 첫 번째로 그레이시티를 한번 방문을 해서, 예, 인스타나 뭐 이런 걸 한번 봐보시고 결정을 좀 빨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하루
두피 문신하기 전에 고민됐던 부분은 없어요? 두렵거나 아, 내가 잘못된 시술로 고, 더 고민하는 거 아니야? 이런 고민 안 하셨었나요?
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좀, 어, 금전적인 문제가 있었겠죠.
음.
예, 근데 그 정도에 비하면, 예, 이거에 대한 파급 효과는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어,
그레이시티 파주점으로 오셔서 카라 원장님이랑 상담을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돈 드렸나요, 혹시?
아닙니다. 저는, 예, 예, 정말 이런 한 푼도 받지 않았고 제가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이런, 예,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 특히 이 그레이시티 파주점, 예, 원장님의 이 섬세한 스킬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아, 제가 돈 드린 것처럼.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 다른 지점 가보셔도 되겠지만 저는 꼭 그레이시티 파주점, 예, 대표 원장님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그레이시티 파주점 화이팅!
화이팅!
번창하세요. 번창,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